첫 번째 발제는 우리 불안정노동철폐연대 상임활동가로 활동하고 계신 우리 김혜진 선생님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왜 부산 경남 경마공원에서 마필 관리사와 기수들이 왜 계속 죽을 수밖에 없는지 그 구조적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익히 다 아시겠지만 2004년 개장 이래 모두 7명의 마필 관리사와 기수가 목숨을 끊었습니다. 한 사업장에서 이 정도로 많은 노동자들이 죽을 때는 당연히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적인 문제가 어디에서 발생하는 것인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료의 4쪽에 보시면 시행체인 마사회와 각 주체들이 맺는 관계라고 하는 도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현재 이제 마사회가 이야기하는 각 기수, 조교사 그리고 마사회와의 관계를 설명해 놓은 도표입니다. 보시면 시행체는 경마를 위해서는 이제 마주들에게 경주마를 등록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이 경마에서 이긴 마주들에게 상금을 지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주는 조교사와 경주마 위탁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 조교사가 마필 관리사들을 직접 고용합니다. 그리고 기수들과는 별도로 기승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고용 구조는 시행체가 마주와만 계약을 맺고 있고, 그리고 마주는 조교사와 계약을 맺고, 조교사가 바로 기수와 마필관리사와 계약을 맺는 그런 이제 다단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용구조가 정착된 게 이제 1993년도에 개인마주제로 전환하면서부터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조교사, 말관리사, 기수가 모두 마사회의 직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경마비리를 이유로 해서 93년 7월에 이제 개인마주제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사회가 가진 말을 팔고 마주와 조교사가 이제 위탁계약을 맺고, 말관리사는 조교사가 고용하고 기수는 개인 사업자 형태로 조교사와 계약한다. 이런 형태로 이제 체계를 바꾸게 된 것입니다. 표에 보시면 그래서 개인마주제 전환 이후에 이 마사회 관련 말 관련 근로자의 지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된 이후에 기수와 마필관리사의 노동 형태는 또는 노동 실태는 굉장히 급격하게 나빠졌습니다. 대부분 이제 경마 성적에 따른 임금이 주어지기 때문에요. 임금 격차가 노동자들 수준에서는 굉장히 커지고, 심지어 하위 성적이거나 또는 말을 제대로 타지 못하는 기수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정도의 임금 수준이었습니다. 여기 표에 보시면 기수들의 월평균 수입이 나와 있습니다. 1,000만 원 이상의 수입도 있고 이러니까 기수들 월평균 수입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임금 수준으로 인식을 하면 안 됩니다. 기수들은 개인 사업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이 상해보험도 들어야 되고 여러 비용을 스스로 충당해야 됩니다. 몸 관리를 계속 본인이 해야 되고 기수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보통 20대 말에서 들어와서 40대면 기수 생활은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10년에서 20년까지가 기수 생활의 전부입니다. 굉장히 오랜 훈련 기간을 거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다른 역할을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 기간의 소득으로 노후까지를 보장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으로 놓고 보면 사실 이 정도의 소득은 생계유지가 불가능한 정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표 2에 보시는 것처럼 월 평균 수입이 300만 원 이하인 기수들이 무려 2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없는 노동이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건 기수만이 아니라 마필 관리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로 최저임금과 수당을 합쳐서 여기는 이제 노동자성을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받지만 대부분이 최저임금을 제외하고는 다 상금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임금 격차가 굉장히 큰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최저임금만 가져가는 마필 관리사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미래가 없는 노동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걸 의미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의 핵심은 이 노동자들이 조교사에게 철저하게 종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말관리사들은 조교사의 말에 따라서 언제라도 해고될 수 있는 상황이고 조교사들의 업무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기수들의 경우에는 조교사와 기승계약을 체결해야만 말을 탈 수 있고 일단 본인이 말을 훈련하고도 정작 경주에서는 그 말을 누구를 태울지를 결정하는 것 역시 조교사이기 때문에 사실상 기수들은 조교사의 말에 승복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8쪽에 보시면 조교사와 기수의 계약서 일부를 제가 따놨는데요. 쭉 보시면 조교사의 의무는 다 지시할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 기수의 의무는 다 그 지시에 따르고 거부할 수 없다는 내용으로 전부 다 다뤄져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물론 부당한 지시에 불응할 의무가 있다라고 되어 있지만 도대체 이 부당한 지시가 무엇인지, 불응할 경우에 본인이 받게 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방적으로 조교사의 지시에 복종하게 만드는 그런 계약서를 갖고 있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때로는 뭐 폭언, 폭행으로 드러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특히 부당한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는 형편을 만들기도 합니다. 10쪽에 보시면 조교사로부터 부당한 지시를 받은 경험이 있다라고 하는 응답을, 기수들의 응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부산 경마공원의 70%가, 그리고 서울경마공원의 73%가, 전체 59%의 기수들이 조교사로부터 부당한 지시를 받은 경험이 있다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부당한 지시를 거부하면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 11쪽의 표 3에 보시면 기승기회를 축소하거나 박탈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수들이 기승기회를 박탈당한다는 뜻은 그만큼 그 기승을 해서 받는 임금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고 경마를 통한 상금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할 때 부당한 지시라고 하는 것은 뭐 살살 타게 한다거나 또는 다리가 아픈 말을 타게 한다거나 이것은 결국 다 기수들의 성적에 영향을 미치고 성적이 하위권으로 떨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기수는 부당한 지시에 의하여 자신의 소득이 떨어지거나 또는 이 부당한 지시를 거부할 경우에도 역시 기승기회가 축소되는 이런 상황에서 결국 조교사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전체적으로 기수와 말관리사들의 노동 조건이 이런 상황인데 부산 경남 경마공원에서는 왜 특히 더 문제가 발생하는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기 11쪽에 보시면 그동안 7명의 마필관리사와 기수들의 죽음에 대해서 정리해 놓았습니다. 여기 유서만 간단하게 보셔도 부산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2005년 이명희 기수는 고통도 없고 편히 숨 쉴 곳에 가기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기수 생활을 하면서 어떤 고통이 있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박진희 기수를 보십시오. 부산 경마장 기수들이 최고 힘들고 불쌍하다. 도대체 부산에서 몇 번의 자살 기도를 하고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 경남 경마공원에서 이 많은 노동자들이 왜 죽어가는가는 바로 선진경마라는 이름의 무한경제와 승자 독식 체제가 부산에서 가장 심각한 형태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 마사회는 93년도에 개인마주제로 전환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만 해도 마필관리사, 그다음에 기수, 조교사가 모두 다 마사회의 직접 고용이었습니다. 개인마주제로 전환하면서 고용의 불안정성, 소득의 불안정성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이때 마필관리사들 그리고 조교사, 기수들은 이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했고, 그때 마사회는 마필관리사들의 경우에는 조교사 협회를 만들어서 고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개별의 고용으로 갔을 경우에 고용이 굉장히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집단 고용을 하여 고용을 보장하겠다라는 약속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부가순위상금이라고 해서 순위상금의 일부를 적립하고 이것을 분할하여 기본급 형태로 마필관리사와 기수들에게 균등 분배하는 방식으로 기본적인 고정급여를 보장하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을 수용하면서 마필관리사와 기수들이 이런 고용 형태로 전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산 경남 경마공원이라는 거죠. 부산 경남 경마공원은 2004년에 개장을 합니다. 즉 개인마주제로 전환하고 난 이후에 10년 후에 개장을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개장 당시부터 마사회는 선진경마라는 이름을 가지고 무한경쟁 체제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서울 경마장의 경우에는 조교사 협회 고용을 하고 있지만 부산 경남 경마장에서는 조교사 협회 고용이 아니라 조교사 개인이 고용하는 형식으로 바꿉니다. 그렇게 되면 조교사들이 이제 마필관리사 몇 명을 다 개별 개별로 고용을 하게 되고 사용주는 개별의 조교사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부산 경남 경마공원에서는 부가순위 상금을 없애버립니다. 다시 말하면 고정급여 형태로 지급하는 그 임금을 다 없애버리고 순위 상금으로만 임금이 주어지도록 채택을 합니다. 그리고 경쟁성 상금과 비경쟁성 상금이 있는데 출전하기만 하면 주는 비경쟁성 상금을 줄이고 경쟁성 상금을 대폭 확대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기수와 조교사, 말관리사를 도입함으로써 이들이 프리기사로 일을 하고 경쟁을 더욱 부추기는 방식을 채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마사회가 부산 경남 경마공원을 선진 경마라는 이름으로 사실상 이런 식으로 전환을 시키게 되는 거죠. 그 결과로 부산 경마공원은 순위에서 밀려나면 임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생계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개별 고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교사들의 권위가 훨씬 더 강한 상태이고 마필관리사들과 조교사들은 기수들은 조교사들에게 기본적인 문제 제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이런 삶의 안정성의 차이 그리고 권력의 불균형 관계가 이런 심각한 문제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제주는 어떠냐? 제주는 임금의 불안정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관리사들이 관리사 몫의 상금을 포함해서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고정급의 비중을 70%로 한다라는 단체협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체협약 체결을 통해서 일정하게 제주경마공원의 노동자들은 생계가 유지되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부산경남 경마공원이 가장 심각한 수준의 문제였고 바로 이런 체제가 바로 부산경남 경마공원의 분위기를 완전하게 다르게 만듭니다. 모든 것이 능력으로 인식되고 승자 독식 구조 때문에 능력 있는 기수, 능력 있는 마방에 속한 마필관리사들은 높은 임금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 서로가 경쟁자가 되고 서로에 대한 신뢰도 갖지 못하고 심지어는 이제 경쟁에서 누군가가 이기면 서울의 경우는 이제 축하도 하고 같이 밥도 사라 뭐 이런 얘기도 하지만 부산 경남 경마공원은 그런 일도 별로 없는 굉장히 심각한 상태의 문화적 상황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경쟁성이 높아지면서 이게 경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14쪽에 보시면 경쟁성이 높아지면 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가? 부당한 지시로 인해서 기수의 안전을 위협한다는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동료 기수 간의 갈등을 유발한다.
더 특별하게 눈여겨보실 것은 바로 건전한 경마 문화를 저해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건전한 경마 문화를 저해한다는 것은요, 모든 것이 경쟁으로 이루어지고 그 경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생존조차 불가능한 상황이 되면 그 다음에는 익히 예상되는 문제가 벌어집니다. 부당한 지시를 하게 되는 거죠. 이 부당한 지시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경마 비리와 연관이 됩니다. 그 15쪽에 보면 연도별 부정경마 비위 그래프가 나옵니다. 93년도에 개인마주제로 전환했던 이유가 부정경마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이후에도 부정경마 비위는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해가 갈수록 계속 심각해지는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부정경마를 막으려면 기본적으로는 견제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마필관리사, 기수, 조교사가 동등하게 상의하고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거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조교사에게 종속되어 있고 마필관리사와 기수들이 자기 할 말을 할 수 없으면 부정경마가 당연하게 부당한 지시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런 일방적인 권력 구조가 부정경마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를 쭉 보시면 네, 이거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선진경마 체제, 무한경쟁 체제가 결국 부정과 비리를 예비하고 있는 것이고 말관리사와 노동자들의 권력관계를 굉장히 심각하게 떨어뜨림으로써 이런 문제들을 발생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 기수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관리사와 조교사들은 이걸 어떻게 해서든 노동조합을 만들어서라도 해결해 보려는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서울 경마공원의 경우에는 애초부터 조교사 협회가 직접 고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노동자들도 노동조합을 만들고 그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런데 부산 경남의 경우에는 애초부터 조교사 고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필관리사들도 노동조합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조교사 개별 개별과 교섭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산 경남 경마공원에서는 마필관리사들도 자신들의 요구를 집단적으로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조합을 통해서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고 권력관계가 굉장히 기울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노동자들이 결과적으로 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죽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조교사가 문제인 거냐? 겉으로 보기에는 조교사의 갑질 문제인 것으로 다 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조교사 역시 마사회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굉장히 이상합니다. 왜 이런 식으로 개인 마주제로 전환하면서 조교사들에게 이런 권한이 독식되었는가? 왜 조교사에게 이런 권한이 주어졌는가라는 것입니다. 사실 마사회법이나 여러 계약관계를 보면 마사회가 모든 권한을 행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결국 마사회가 조교사에게 이런 권한을 주면서 사실상의 통제를 대리하도록 만든 그런 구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사회는 마사회법에 의해서 경마시행 전체에서 강력한 권한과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 권한을 한 번도 내려놓은 적이 없습니다. 22쪽의 그림 4를 보시면요. 조교사, 경마 기수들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한 것입니다. 마사회가 기수 운영이나 조교사 운영, 마방 운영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10점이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답변한 노동자들이 54.9%입니다. 결국은 기수도 말관리사들도 사실 마사회가 사실상의 책임자라고 하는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주관적인 느낌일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제도적으로도 그렇습니다. 23쪽에서 보시면 마사회는 기수와 마필관리사들의 노동 조건을 모두 결정합니다. 한 해 동안 마사회는 연말에 경마 시행 계획을 세웁니다. 이 경마 시행 계획에 다음 해에 상금이 책정이 됩니다. 정부의 예산 편성 지침, 물가 상승률, 경마 시행 여건 등을 고려해서 해당 연도의 범위에서 책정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형식적으로는 말 관계자들 전체의 의견을 듣는다고 하지만 결정은 마사회의 몫입니다. 그래서 경마 시행 계획에 의하여 상금의 주요 기준, 순위 상금 배분율 이런 거를 전부 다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이제 마사회가 결정하는 뭐 2020년 경마 시행 계획 이런 거를 보시면 올해 순위 상금 배분율은 어떻게 되고 상금의 주요 기준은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여 발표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금의 지급 기준과 배분율을 결정한다는 것이 바로 말관리사, 조교사, 마주, 심지어 이 기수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들의 임금, 소득을 사실상 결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과정에서 기수와 마필관리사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는 매우 형식적이고 사실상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경마공원, 마사회가 굉장히 의도적으로 다른 방식으로 시스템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울경마공원의 경우에는 부가 순위 상금이라는 게 있어서 기본급 체제로 유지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마사회의 경우에는 부가 순위 상금을 이전하겠다. 그래서 서울도 부산, 경남과 마찬가지로 완전한 경쟁 체제를 만들겠다라고 시도를 하고 통보를 합니다.
사실 2017년도에 부산의 2명의 마필관리사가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이것은 그대로 관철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분의 마필관리사가 돌아가시고 이 문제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면서 결국은 이 부가순위 상금 이전 방안을 많이 후퇴하거나 축소한 상황이지만 여전히 마사회는 이런 방식으로 노동자들의 기본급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마사회는 면허권과 징계를 통한 통제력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기수 양성 및 마필관리자 교육 규정이 별도로 있어서 마필관리사와 기수의 양성은 다 마사회의 교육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마사회로부터 면허를 받아야 됩니다. 심지어는 갱신 과정이 있습니다. 면허의 갱신 과정은 심지어는 기수가 몇 차례 이상 말을 못 타서 굉장히 하위일 경우에는 면허 갱신을 해주지 않는다. 이런 조항도 있습니다. 사실상 마사회가 기수의 생사여탈권을 갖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심지어는 징계 권한도 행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심판위원 제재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그중에 품위 유지 의무라고 하는 굉장히 추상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마사회는 자기들이 징계 권한을 직접 행사하는 법은 없다. 주로 경마와 관련한 사항에서만 경마 시행 주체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징계를 받은 사례를 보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마필관리사들이 경마를 하지 않는 날, 그것도 경마장 바깥에서 본인들끼리 술을 마시고 다툼이 일어난 것까지 징계를 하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본인들이 완벽하게 통제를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번에 문중원 열사의 죽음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마사 대부를 통한 통제력이 가장 강력하게 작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의 경마는요, 시스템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마사회가 독점적으로 모든 권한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사회가 운영하는 마사에 들어와 있어야만 경마에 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사회가 마사를 대부해주느냐 아느냐가 실제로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이 마사 대부를 많이 하면 말을 많이 키울 수 있으니까 경마에서 이제 그 마방이 1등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마사 대부를 많이 못 받으면 사실 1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마사 대부가 현재는 마사회의 가장 강력한 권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권한은 마사회가 다 갖고 있습니다. 마사회가 규모와 성적에 따른 증감을 결정할 수 있고요. 조교사의 준수 의무, 적정한 운영 이런 추상적인 이름으로도 마사 대부의 규모를 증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산재가 많이 발생하면 마사 대부 점수 깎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산재 은폐가 급격하게 벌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마사회가 마방에 대한 권한을 갖고 조교사를 통제합니다. 그러면 조교사는 당연하게 자신의 통제 권한을 이용해서 다른 노동자들을 통제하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죠. 지금까지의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애초부터 마사회가 권한을 이양하는 선진경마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마사회가 얘기하는 선진경마라고 하는 것은 무한경쟁체제, 완전한 경쟁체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선진경마라고 하는 건 애초에 불가능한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마사회가 독점적 권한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마 지금과 같은 마사회의 도박산업, 사행성 산업을 자율적으로 풀어놓고 여러 곳에서 경쟁하게 해서 그래서 이 경쟁하는 단위들끼리 먹고 살아라 라고 할 수 있다고 믿는 분은 여기 아마 아무도 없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사행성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마사회라는 공적 기관을 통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통제할 수 있는 독점적 권한을 부여하고 있는 게 현재의 마사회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도박산업을 양성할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완전한 무한경쟁이라는 건 애초에 불가능한 구조라는 거죠. 그런데 본인이 이런 독점력을 행사하면서 시스템은 무한경쟁 시스템으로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자신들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법으로 강력한 통제 권한을 행사하고 조교사에게 일정한 그런 권한을 이용하고 그래서 무한경쟁을 해라 라고 해놓으니까 그것의 결과는 당연하게 비리이거나 죽음이거나 이런 상태라는 거죠. 그러나 그동안 이런 사실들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왜 밖으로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말이야 당연히 말을 못하겠지만 사람은 왜 말을 못하겠냐는 겁니다. 말관리사나 또는 기수들이 말을 할 경우에는 자신의 생계가 위협받거나 아니면 이 말과 관련된 산업에서 도저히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상 내부적으로 이런 문제가 썩어가고 있는데도 그런 강력한 통제력에 의해서 노동자들이 이 비리와 이런 문제들을 밖으로 드러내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선진경마라는 이름으로 마사회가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고 있으면서도 완전한 책임을 회피하는 이런 구조들, 그러면서도 무한경쟁 체제를 만들어서 노동자들끼리 죽고 살리게 만드는 이런 시스템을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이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몇 가지 제언을 드리자면 마사회의 폐쇄적인 구조를 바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사회는 자신들은 책임이 없다고 계속 강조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경마에 대하여 만약에 마사회가 제대로 이런 관행을 바꿀 수 없다면 당연하게 관리감독을 해야 되는 건 농림수산식품부입니다. 이미 마사회 법에도 농림수산식품부가 관리감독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런 관리감독 기능을 제대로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마사회 내부의 여러 위원회가 제대로 투명하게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경마 관계자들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마사대부 심사위원회의 경우에도 내부 5명, 외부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사위원이 누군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경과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심사가 이루어지는지도 확인되지 않습니다. 외부 위원을 몇 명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명단 공개, 심사 과정에 대한 녹화, 회의 녹취록 공개, 이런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과정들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이 공공기관으로서의 신뢰 회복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수와 마필관리사의 노동자성을 인정하고 노동조합과의 교섭에 나서야 됩니다. 마사회는 본인들은 사용자가 아니다, 조교사가 마필관리사는 고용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마사회가 노동자의 채용, 징계, 심지어는 노동 조건에 대해서 강력한 권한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기수는 특수고용 형태로 되어 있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마사회가 강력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동조합에서의 사용자성을 인정하고 사용자로서의 책임을 갖고 교섭에 나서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33쪽에 보시면 한국마사회 인권경영 헌장이 있습니다. 제가 이 인권경영 헌장을 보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우리는 결사의 자유 및 단체 교섭권을 보장하고 노사 간 신뢰를 바탕으로 공동 번영을 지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마사회 정규직 노조만 인정하겠다는 뜻이냐? 아닙니다. 이 앞에 보시면요. 임직원, 말 관계자, 협력사, 지역사회에 대한 존중의 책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마사회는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고 교섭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동자 개개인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집단적 방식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견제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이 견제장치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힘이 기수와 마필관리사들인데 이 기수와 마필관리사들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현재는 노동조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교섭에 나서도록 촉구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선진경마 제도를 폐지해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진경마라는 이름의 무한경쟁 체제에는 사실 그 마사회가 가장 강력한 권한을 갖고 시행하고 있는 이 시스템에서는 결국은 죽음과 비리를 양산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경마제를 폐지하고 주체들과 논의하는 개선안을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선진경마제를 폐지하려고 하면 바꿔야 될 시스템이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마사 대부 제도도 바꿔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고용 형태도 바꿔야 됩니다. 상금의 분배 기준도 바꿔야 됩니다. 각종 위원회에 누가 어떻게 참여할지를 바꿔야 됩니다. 사실 이것을 대부분 규정하고 있는 게 마사회 법과 각종 시행 규정들, 시행 규칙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을 변화시키는 데에서는 마사회 운영 자체를 개방하고 공공적일 수 있도록 노동조합을 비롯한 외부의 공공성 있는 외부의 단체들을 포함하여 별도의 이런 구조를 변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되고 그런 논의에 반드시 바로 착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마사회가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마사회의 상급기관인 농림수산축산부가 해야 되고 그리고 그곳을 견제할 수 있는 국회에서 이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죽음을 통해서 바뀌는 것도 끔찍한데 지금 마사회는 셀프 개혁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셀프 개혁안에 대해서는 그것이 절대로 바뀔 수 없다는 것을 제가 계속 반복해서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셀프 개혁안이라고 해서 내놓은 것을 보면 1위 기수의 상금 배분율을 축소해서 2, 3위한테 나눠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1위부터 5위까지만 상금을 분배합니다. 그러나 나머지 이미 경륜이나 경정은요, 출전하는 것만으로도 상금을 분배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승자 독식 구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경마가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전체 구조를 변화시키지 않고 승자 독식 구조를 유지하겠다고 하면서 이것을 개혁안이라고 내놓고 있는 것이 참으로 심란할 뿐입니다. 그런 점에서 농림수산축산부나 아니면 국회가 이것을 제대로 관리 감독하고 반드시 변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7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공공기관이 혁신을 하지 않고 과거의 행태를 고집한다면 도대체 이 공공기관은 왜 존재해야 하는가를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